아, 네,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Okay, so are you ready? Ready! Oh, that's very good. That's very nice. Now, today we're going to talk about
추석 관련해요. 그날
Okay, 오늘 그렇죠. 추석 관련 그 추석. 주. Okay, so okay. So this one, it means it is what we call the Korean Thanksgiving. So anyway, so let us say Korean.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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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Thanksgiving.
Thanksgiving.
So one more time, Korean Thanksgiving.
아름답고 수려한 자연이 살아 숨쉬는 도시 횡성. 그곳에 거주하는 결혼이민자 일곱 명이 검정고시에 합격해 화제입니다. 제이의 고향에서 새로운 희망을 품고 살아가는 그들을 강원도민티비가 만나봤습니다.
어, 너무 좋아요. 어, 엄마 너무 잘했다. 나보다 이제 중학교 올라가네. 가족들이 너무 반응이 좋았습니다. 축하도 많이 해주시고요. 네.
그 시험하기 전에 좀 어, 역, 그 복습하고 공부하고 그 시험을 다행히 시험 합격했어서 기분이 너무 좋았어요. 네, 좀 힘들어요. 애기 집에 와서 애기 돈 봐야 되고 개인 개인 시간에 공부 별로 없어서요. 어, 좀 힘들었어요. <laughs>
제가 생각에 어, 그 기- 짧은 시간 동안 최대 노력했다. 그만큼 노력했으니까 이 결과가 받으니까 너무 기분이 너무 좋아요. 하다 보니까 저한테 진짜 맞는 것 같아요. 애들한테도 저 나라, 베트남 나라도 문화들, 특히 있는 문화들도 알려주고 또 한, 베트남어로도 알려주니까.
결혼 이민자들이 좋은 성과를 낼 수 있었던 이유는 횡성군 다문화 가족지원센터의 지속적인 지원이 있었기 때문입니다.
다문화 학교에 입학을 해서 어, 결혼이민 여성들이 우리 자녀들이 학교에서 배우는 실제 교과목을 직접 배워봄으로써 또 자녀 교육을 위한 기초 지식을 또 습득할 수 있게 될 거라고 생각했고, 더불어서 또 취업 능력을 키울 수 있을 거라고 생각했고요. 무엇보다도 이제 검정고시 그 자격 검정을 통해서 이분들이 좀 자신감 있는 대한민국 여성으로 거듭나는데 그 전날까지도 어, 도저히 자신 없다고 하시면서 시험을 포기하겠다라는 분들이 있으셨는데 어, 다음날 아침에 또 선생님 계속 전화해서 어, 설득하고 저희 센터 차량으로 모시고 가서 이제 시험을 응시를 했는데 그분까지 포함해서 이제 다 합격하신 거니까 기쁨이 두 배로 컸던 것 같습니다. 그리고 모국과 다른 그런 교육 환경이잖아요. 그런 것들 이해할 수 있어서 또 자녀 교육에 도움이 됐다라고 하시고, 제가 보기에는 이분들이 이번에 이 과정을 통해서 굉장히 자존감, 자신감이 굉장히 좀 올라간 것 같습니다.
태연아, 안녕하세요. 엄마, 태연아, 안녕. 왜 신발 입고 있어? 응? 잘, 잘 갔다 왔어? 응. 안녕, 얘들아. 야. 안녕하세요. 아, 또기 엄마 안 반가워? 응? 자, 태연아, 이거 봐. 이거 이천이십이 년. 아니, 안녕하십니까. 항상 횡성초등학교의 교육 발전을 위해 깊은 관심을 갖고 노력해 주신 학부모님께 진심으로 감사드리며 가정에 항상 기쁨과 행복이 가득하길 기원합니다. 그래? 맨날 총을 사는 거. 내려가면 있을 것 같은데 저 무슨 슈퍼 있을 것 같은데. 저기 양꼬, 응? 양꼬치? 열어봐. 근데 문 안 열려 있는 것 같은데? 열려 있네?
아까 나오는 거 봤거든.
아이스크림 먹을까? 응? 아이스크림 먹을까?
아니, 요구르트.
이거 맛이 없는데?
아니, 이거 숟가락도 있어, 여기 안에 숟가락.
너무 단데?
괜찮아, 괜찮아. 나 이거 좋아해.
좋아? 그래? 훈련 못한 거.
나 이거 두 번째로 좋아해.
엄마, 나 이리 와. 스파이더가 위에 왔어. 그랬어? 와, 가정서 이렇게 그렇게 놔두고. 맛있어? 근데 그렇게 깨물어서 먹으면 되잖아. 왜 그거를
묻어.
중등과정 검정고시를 합격한 카자흐스탄 출신 디나 씨는 세 아이의 엄마로 열심히 살아가고 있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카자흐스탄에서 온 디나라고 합니다. 예. 그리고 지금 현재 이거 횡성에서 세 아이 엄마로 살고 있는데요. 큰아이 낳고 일 년은 집안에서만 생활을 했었으니까. 그리고 그때는 그 이 정보도 없고 아는 사람도 없고 하다 보니까 아이 육아를 어떻게 해야 되고 한국 생활에 어떻게 적응을 해야 되고 한국어를 어떻게 배워야 되는다는 정보나 아무것도 없었어요.
그냥 혼자 그 사막에 그냥 떨어뜨려서 거기서 너가 좀 네 힘대로 살아남아봐 라는 그런 거 있잖아요. 언어가 안 되고 어, 먹는 음식도 잘 안 맞으니까. 근데 사람들은 되게 착하고 칭찬 많이 하고 그러니까 아, 한국에 대한 이미지가 또 좋아진 거예요. 그래갖고 저도 사회에 꼭 그 필요한 사람이 되고 싶어요. 그래서 열심히 공부하고 어디 가도 넌 다른 나라에서 살다 왔는데 넌 여기 학교 안 가봤잖아. 어, 어떻게 하는지도 모르잖아. 그러면 미루고 갔다 왔어요. <laughs> 또 어디 가면은 너 컴퓨터 모르잖아.
자,
어떻게 일하려고 그래. 그러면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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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컴퓨터 자격증 있어요.
자랑스럽게. 횡성군 건강가정 다문화 지원센터에는 결혼 이민자들이 만들어가는 유튜브 채널도 있습니다.
어, 저희가 이천십구 년도부터 이제 코로나 조금씩 시작이 됐었잖아요. 그래서 어, 결혼이민자분들 어, 취업을 어떤 거를 하면 좋을까? 또 이제 어, 대명 프로, 대명으로 취업이거나 그런 걸 활동은 어려워서 비대면으로 어떤, 어떤 그 취업 프로그램 하면 좋은지를 생각하다가 유튜버를 한번 해볼까라는 생각해서 세 건 정도 이제 유튜버를 촬영해서 이제 채널을 올렸는데 너무 좋았고, 이분들도 자기가, 자기들이, 자기들이 만드는 그 영상이다 보니까 성취감도 있고 자신감도 생겨서 어, 많이 힘들었어요. 아무래도 이제 어, 영상 촬영이거나 편집하는 거는 거의 접하진 않아요. 한국어 그런 거는 잘하시고 능숙하게 하는데 좀 이제 저기 영상을 촬영했는데 다 많이 이제 편집이 안 되고 그 자막에서도 조금 익숙하지 않으니까 좀 어수선하고 그런 거 좀 어려웠고, 그래서 그 전문 업체의 편집 프로그램을 좀 더, 더 많이 이제 교육을 계획해서 편집도 하고 촬영 실습도 많이 하고, 특히 이제 자막 넣는 거 있잖아요. 또 재미있는 이모티콘이거나 그런 거를 이제 많이 가르치고 하고 있습니다.
각자의 모국어로 횡성군의 소식을 뉴스로 만들어 제작하는 모습이 인상적인데요. 이런 활동들을 통해 사람들과 교류를 맺고 정을 쌓아가고 있다고 합니다.
다문화 가족이라고 굳이 구분해서 이렇게 네이밍하는 것 자체가 뭔가 그 편견이 묻어 있다라는 생각이 드는 거죠. 저희가 다문화 하면 다양한 문화를 의미하는 단어인데 어, 쟤는 다문화야 그러면 어, 뭐 다문화 여성을 또 다문화라고 또 지칭하기도 하고, 그래서 아직까지도 어, 좀 다문화에 대한 수용성이 좀 부족한 것 같아요. 그래서 저희 센터에서도 뭐 관내 또 지역 주민들 대상으로 다문화 이해 교육 사업, 인식 개선을 위한 다문화 이해 교육 사업도 진행하고 있는데, 앞으로 이런 것들이 어, 좀 많이 바뀌어가야 될 <laughs> 거라고 생각하고 센터에서도 그런 인식 개선을 위한 노력들을 좀 해야 될.
가장 중요한 부분은 우리 결혼 이주 여성이 우리 지역에 와서 어느 만큼 빠르게 적응을 해서 그 다름의 차이를 줄일 수 있나, 그 부분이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이 듭니다. 자기 스스로의 능력을 많이 개발을 해, 하고 이런 부분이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을 하고요. 그래서 저희 뭐 센터나 저희 군에서도 그런 부분에 포커스를 맞춰서 지원을 하고 있습니다. 저희 결혼 이주 여성이 이제 가장 원하는 부분이 이제 그 경제적 독립, 어떤 경제적 풍요로움 이런 부분도 많이 중요하다고 생각이 드는데, 그들이 그 활용할 수 있는 능력들을 좀 많이 향상시켜서 이 현장에서 이분들이 다문화 분들을 많이 만나고 그들이 원하는 게 뭔지 또 아니면 그들의 고충이 뭔지 이런 것들을 충분하게 저희한테 좀 많이 말씀을 해주세요. 또 그런 부분들을 들으려고 저희도 많이 노력을 하고 있고요. 그래서 사실 행정에서 해야 되는 부분이 그 국민이나 아니 이런 분들이 그러니까 가려운 부분을 이제 긁어줘야 된다. 그 그분이 원하는 것들을 우리가 이렇게 딱 맞게 지원을 해야 된다는 거에 포커스를 좀 많이 맞춰서 일을 하고 있거든요. 우리 결혼 이주 여성과 또 우리 지역에 있는 여성이 어우러져서 같이 뭔가의 활동을 하는 것.